지난달 국내 친환경차 판매가 사상 처음으로 내연기관차를 앞질렀습니다. 산업통상자원부에 따르면 오월 전체 자동차 판매량 십사만 이천 대 중 친환경차가 칠만 사천 대로 오십일 퍼센트를 차지하며 역사적인 전환점을 맞았습니다. 오월 친환경차 내수 판매는 전년 동월 대비 삼십구 퍼센트 증가한 칠만 삼천오백십일 대를 기록했습니다. 특히 하이브리드차가 오만 육백십삼 대로 가장 많이 팔렸고 전기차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차도 각각 육십 점 삼 퍼센트, 백십오 점 구 퍼센트나 늘어났습니다. 하지만 수소차 판매는 칠십오 점 팔 퍼센트 급감하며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산업부는 국산 전기차 판매가 오십팔 점 팔 퍼센트 증가한 배경으로 캐스퍼 이브이, 무쏘 이브이, 이브이사 등 다양한 신차 출시로 소비자 선택지가 넓어진 점을 꼽았습니다. 내연차를 포함한 오월 국내 자동차 내수 판매는 십사만 천팔백육십오 대로 전년 동월 대비 영 점 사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그러나 현대차와 기아차, 한국지엠 등 국내 브랜드는 내수 판매가 줄었고 수입차는 십삼 점 일 퍼센트 증가해 전체 내수 시장을 견인했습니다. 오월 친환경차 수출은 칠만 오천 대로 역대 최대치를 기록했지만 단가 하락으로 수출액은 영 점 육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반면 전체 자동차 수출액은 육십이억 백만 달러로 사 점 사 퍼센트 줄었고 자동차 부품 수출도 구 점 사 퍼센트 감소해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미국향 자동차 수출은 대미 관세와 현지 생산 영향 등으로 삼십억 칠천구백만 달러, 전년 동월 대비 이십칠 점 일 퍼센트 급감해 일월 이후 최대 낙폭을 기록했습니다. 중동과 오세아니아도 각각 칠 점 이 퍼센트, 일 점 삼 퍼센트 줄었으나 이유와 비이유 유럽, 아시아, 중남미, 아프리카에서는 수출이 증가해 일부 손실을 상쇄했습니다. 이유가 중국 전기차에 보조금 관세를 부과하고 테슬라 점유율이 하락하면서 한국차가 반사 이익을 얻은 점도 긍정적으로 평가됩니다. 현재 대미 수출 감소를 다른 지역의 수출 증가가 상쇄하고 있지만 중국 전기차의 가격 경쟁력이 강화되는 등 글로벌 경쟁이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구독 및 조태구알은 사랑입니다. 강, 강, 강.